네, 지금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은 얼마 전 산재 사고가 났던 한빛 원전에서 어, 실제 어, 일을 하는 노동자들입니다. 이분들이 한빛 원전에서 사고가 나게 된 원인은 불법 다단계, 어, 보통 다섯 단계에서 여섯 단계 이상 불법 다단계를 통한 이 비정규직 어, 문제가 그 근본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문제점을 알리고 해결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참가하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공공비정규직 노동조합 이성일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각 지회장님들인데요. 영광의 김인섭 지회장님 오셨습니다. 울진의 임재경 지회장님입니다. 월성의 이회준 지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그러면 먼저 모두 발언을 이성일 위원장님으로부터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공공비정규직 노동조합 위원장 이성일입니다. 한전은 어, 발전 업무를 한수원과 발전오사에게 일 차 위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자회사인 한전 케이피에스의 경정비 업무를 어, 또 위탁을 합니다. 그리고 한전 케이피에스는 지금 이 앞에 계신 어, 우리 경정비 용역 노동자들에게 용역 노동자들이 속한 용역회사에게 업무 위탁을 합니다. 이런 사 단계 그 불법 하도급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 노동조합에서는 어, 안전에 대한 책임 전가, 어, 책임 전가 때문에 안전사고가 발생할 소지가 상당하다라는 이야기와, 그리고 마지막 한전 케이피에스와 어, 용역업체와의 도급계약이 진성 도급이 아니라 불법 파견에 해당한다라는 그런 주장과 더불어서 이 마지막 용역계약을 체결할 때 국가계약법을 준수하지 않아서 어, 이 앞에 계신 용역노동자들이 저임금과 고용불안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지적을 해왔습니다. 이러던 과정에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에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올 일월 육일에 어, 마-, 그, 예견되었던 산업 그 재해, 산재 사망 중대재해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사망사고는 간단합니다. 오 미터 오 미터의 깊이 십 미터의 홀이 있고, 그 홀에 통상적으로 방수로라고 하는 그 홀에서 방수로 게이트, 문을, 어, 띄어, 손으로 띄고 그걸 크레인으로 들어올리는 그런 작업을 해야 하고, 평상시에 작업할 때 물이 일 미터, 일, 일 점 오 미터 내밖에 없는데 그날은 옆 호기에서 발생한 바다 거품이, 어, 넘어오면서 삼 미터를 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만약에 시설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한수원이 이 시, 거품이 넘어오는 방, 넘어오는 것을 막는 시설을 했다거나 또는 거품이 넘어오더라도 이 방수로 게이트를 여는 것을 지금 농수로도 스위치 안 하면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자동화 설비만 갖췄다라면 일 차 사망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전 케이피에스가 그런 설비가 없다 하더라도 한전 케이피에스, 시설 관리권을 가진 한전 케이피에스가 만약에 거품이 발생해서 사람 키를 넘는 경우에는 작업을 중단하고 거품 제거 작업을 한다든가 저절로 소멸할 때까지 기다리라는 그런 안전지침만 또는 한수원에다가 그런 안전시설을 갖출 것을 요구만 했어도 산재 사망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그날 일 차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하고 그곳에 한전 케이피에스가 안전관리자만 배치했다라면 우리 용역노동자 이 차 사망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에 단 하나의 안전조치도 없었기 때문에 일 차 사망사고, 이 차 사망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근본 원인은 다단계 하도급에 있다, 하도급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끊임없이 불법 파견이라고 주장을 해왔었는데요. 이 문제가 드디어 노동부 포항지청에서 한전 케이피에스 본사의 압수수색까지 거쳐서 나온 결론은 전체 경정비 용역 노동자가 어, 진성 도급이 아니라 불법 파견 업무이다. 그래서 온, 오는 이십삼 일, 내일까지 이에 대한 시정 조치를 하라는 그런 명령을 했습니다. 어, 이런 상황이 발생했고요. 근데 문제는 산재 사망과 관련해서는 한전 케이피에스에는 어, 진상규명이나 안전대책을 세우기보다는 빨리 재가동하는 것에 급급하고 있는 상황이고, 불법 파견 시정과 관련해서는 어, 노동부의 시정조치 요구를 외면하고 있지도 않은, 않은 노동조합과 협상 중이기 때문에 시정, 어, 지시를 좀, 어, 연기해달라는 그런 허위 그 사실을 적시해서 요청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가계약법을 지키지 않고 우리 용역노동자들의 저임금을 시달리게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계약을 연장하면서까지 국가계약법 준수를 어떻게든지 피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산재 사망사고의 재발과 그리고, 어, 국, 어, 국가기관, 공공, 어, 국가계약, 어, 국, 어, 국가공사, 어, 국가공기업에서 발생하는 불법 하도급 문제를 해결하, 해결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에서 많은, 어, 관심과, 어, 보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경과 보고를 어, 경주지회 김성현 사무장님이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월성원자력본부 내 경상정비 보수 업무를 맡고 있는 용역노동자 칠십 명이 원청인 한전 케이피에스를 상대로 고용노동부 포항지청에 불법파견 고소장을 접수하였습니다. 그 이후 다섯 차례 케이피에스와 협의를 하였으나 의견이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십이월 삼십일, 십이월 삼십일일 포항지청에서 불법 파견에 대한 시정명령이 떨어졌고, 앞서 말한 정 위원장님 말씀 말한 바와 같이 지금 한전 케이피에스는 더 이상의 저희 협상인 저희와 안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박근혜 정부 들어서서 어, 구미불산 사고 이후 여러 가지 어, 대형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단지에서 어, 이런 대형 사고가 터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어, 시설 관리, 안전에도 문제가 있지만 어, 그곳에서 일을 하는 노동자들의 그 노동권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조적인 문제가 되든 그다음에 저임금 노동 착취가 되든 근본적인 해결책을 어, 빨리 세워야 될 것이고요. 특히나 어, 원전 비리가 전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마당에 어, 더 이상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런 노력을 어, 해당 노동자들과 함께 풀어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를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은 영광지의 김인섭 지회장님이 하시겠습니다.
지난 일월 육일 한빛원전 오 호기 방수로 작업, 잠수 작업 중 한전 케이피에스 직원 일 명과 함께 공공비정규 조합원 일 명이 사망하는 대형 참사가 발생하였다. 최소한의 안전수칙, 원전의 원청의 안전관리 책임자조차 부재한 상황에서 발생한 어처구니없는 참사로 불법 다단계 하청 구조가 안전, 원전 안전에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고이다. 원청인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가 안전수칙을 지키고 비상시 대응 매뉴얼만 제대로 지켜, 주지시켰어도 사고는 방지할 수 있었다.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고용노동부 포항지청은 한전 케이피에스에 대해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삼일까지 불법 파견을 시정하고 월성원자력본부 내 경상정비 보수 업무에 종사하는 칠십육 명의 용역노동자들, 용역노동자들을 직접 고용할 것을 명령하였다.
국가의 기, 기관시설이자 공기업인 한전 케이피에스가 월성, 한울, 한빛, 고리 등 전체 원자력 발전소에서 십수년 동안 파견법을 위반해온 것은 납품 및 입찰 담합, 비리에 의한 충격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다. 그러나 불법, 불법 파견을 사죄하고 월성원전 칠십육 명을 포함한 영광 울진의 경정비 용역 노동자들을 직접 고용해야 해야 할 한전 케이피에스는 고용노동부 포항지청이 행정처분에 불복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하고 칠십 퍼센트가 넘는 인원을 이 년 이하의 단기 계약직으로 전하게, 전환하겠다는 계획을 수립하였다. 경상정비 보수 업무 용역 노동자 절대 다수를 이 년 이하 단기 계약직으로 전환하려는 한전 케이피에스의 방침은 경상정비 용역 노동자들 생존권을 무참히 짓밟는 용서, 용납할 수 없는 도발이자 폭, 폭거가 아닐 수 없다. 그동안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는 경상정비 보수 업무에 종사하는 용역 노동자들에 대해 용역 노동자 보호 지침을 적용하지 않았다. 한수원과 케이피에스가 공사도급이라며 정부 지침을 적용하지 않는 것은 불법 파견과 저임금을 은폐하려는 악의적 꼼수이자 편법임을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고용노동부 포항지청의 불법 파견 시정명령을 통하여 확인된 것이다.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 협력업체의 다단계 하청 구조는 원전의 안정성에 대한 심대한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용역노동자들의 저임금을 구조하고 중대재해의 위험에 노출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일월 육일 한빛원전 고 문찬식 노동조합원의 사망사고를 통해 극명히 확인되었다. 고 문찬식 노동조합원의 사망사고는 최소한의 안전지침 및 비상시 비정, 비상 대응 매뉴얼 및만 있어서도 막을 수 있었던 어처구니없는 참사였다. 우리 노동조합은 경정비 노동자들의 절대 다수를 이 년 이하의 단기 계약직으로 전환시키려는 한전 케이피에스를 강력히 규탄하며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하여 대응할 것을 분명히 천명한다. 우리 노동조합은 한전 케이피에스 이 년 이하 단기 계약직 전환 방침이 철회되고 용역노동자 인건비 진치 준수 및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될 때까지 일월 구일부터 월성, 울진, 영광의 전체 조합원들이 우기한 중시 집회에 돌입하였다. 또한 일월 이십팔일 영광, 울진, 월성 삼 개 주체들이 동시에 쟁의조정 신청을 접수하고 이월 칠일 쟁의행위 찬반 투표 그리고 이월 십일 삼 개 조직 동시다발 파업에 돌입할 것이다.
우리는 지금이라도 한전 케이피에스가 이 년 이하의 단기 계약직 전환 방침을 처리하고 정부 지침에 맞는 인건비를 상정해 줄 것을 엄중히 요구한다. 우리의 정중한 요구가, 요구에도 불구하고 한전 케이피에스가 또다시 편법으로 우리를 우롱하려 한다면 경정비 노동, 용역 노동자들의 강력한 파업에 직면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밝혀둔다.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공공비정규 노동조합 영광, 울진, 월성 대표자 일동.
예, 잇따르는 사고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어, 회사 측이 어, 노동조합과 원만한 대화로서 이 문제를 잘 해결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예, 그러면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